안녕하세요, 박사님. 오늘은 비가 오는데 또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중독에 대해서 정말 잘 깊이 깨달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늘 겪고 있는, 늘 자주 만나고 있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나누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시나요? 혹시 쉽게 짜증이 나고 감정 기복이 확 올라왔다 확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외적인 자극으로부터 나의 신체, 심리적, 정서적인 것에 그것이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스트레스가 오는데요. 그때 오는 스트레스가 모두 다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원인들이 뭘까요? 1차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원인은 내가 생각한 대로 일이 되지 않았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갑자기 절망감이 확 찾아오죠. 뚜껑이 확 열리죠. 이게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또 두 번째는 관계 속에서 오죠. 상대방의 어떤 말들, 상대방의 어떤 행동들. 그래서 그것이 내가 수용이 안 됩니다. 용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뭐예요? 화가 막 올라옵니다. 그 부장 XX 말이야. 완전히 뭐 또라이. 세 번째는요, 내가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어쩔 수 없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해야 된다는 사실. 그렇죠. 목구멍이 포도청이어서 어쩔 수 없이, 자식 새끼들을 위해서 뭐 이렇게 지속적으로 어쩔 수 없이 계속하는 이런 상황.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줍니다. 사실 스트레스에는 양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스트레스를 유스트레스, 부정적인 스트레스를 디스트레스. 디스트레스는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것을 더 의욕적으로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의욕을 떨어뜨리고 상실감을 주면서 의욕 저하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뭐냐면 매사에 이제 삶의 의욕을 상실하게 합니다. 그런데요, 유스트레스는 우리를 즐겁게 합니다. 그래서 늘 기대감 속에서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추구하는데 유쾌한 변화와 경험을 하게 하는 것이 바로 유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에게 늘 유스트레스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자, 스트레스에는요, 세 단계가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세 번째 단계가 있는데요. 이 단계를 캐나다의 셀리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첫 번째 단계를 놀람의 단계라고 하는데요. 이때는 대부분이 혈압이 확 올라오면서 뒷골이 이렇게 땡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머리가 두통이 오고 삶의 의욕이 떨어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한계가 넘었을 때에는 이제 사람들의 마음에 불안, 공포, 심리적 공황들이 찾아옵니다. 이것이 1단계 놀람의 단계입니다. 이 놀람의 단계가 지속적으로 가게 되면 2단계인데요. 2단계 때는 이게 지속적으로 오니까 내 몸에서 어떻게 하냐면 저항을 한다는 거죠. 저항 단계. 저항 단계는 뭐예요? 이것이 계속 오면서 이제는 뒷골 땡기는 정도가 아닙니다. 점점점 불편함이 되고 의욕이 상실되고 피곤함을 느끼면서 이제 뭐냐면 그런 상황들을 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뭐하냐? 줄담배를 그 다음에 마셔라, 부어라, 부어라, 그러면서 막 술, 담배 하죠. 또 게임에 몰두하죠. 이런 상황들이 계속됩니다. 이런 상황을 계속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업무 수행 능력이 떨어집니다. 학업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것이 저항 단계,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뭐냐? 표출 단계 또는 탈진 상태라고 말합니다. 이 저항 단계가 계속되면서 심리적 절망감, 또 무력감, 심한 우울증 뭐 이런 것들을 느끼게 하면서 위궤양의 림프계가 이제 막 수축을 하면서 뭐냐면 위통이 오고요, 복통이 막 생기고요, 속이 막 쓰리고, 그러면서 직업 유지가 어려워집니다. 사회생활이 어려워집니다. 그러면서 어려움을 피하기 시작하면서 도피적인 모습을 보일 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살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이 또한 이런 상황에서 자신도 모르게 약물을 계속 주입하게 됩니다. 약물의 의존도가 높아집니다. 이것이 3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나의 스트레스 상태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 자가진단을 한번 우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팀의 김 팀장님께서 이 시간 자가진단법 소개하고 극복 방안까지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자신의 스트레스 정도는 전혀 그렇지 않다 1점, 약간 그렇다 2점, 대체로 그렇다 3점, 매우 그렇다 4점. 1. 쉽게 짜증이 나고 기분의 변동이 심하다. 각자 자신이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피부가 거칠고 각종 피부 질환이 심해졌다. 세 번째, 온몸의 근육이 긴장되고 여기저기 쑤신다. 4. 잠을 잘못 들거나 깊은 잠을 못 자고 자주 잠에서 깬다. 5. 매사에 자신감이 없고 자기 비하를 자주 한다. 6. 별다른 이유 없이 불안 초조하다. 7. 쉽게 피로감을 느낀다. 8. 매사에 집중이 잘 안되고 일 학습의 능률이 떨어진다. 9. 식욕이 없어 잘 안 먹거나 갑자기 폭식을 한다. 10. 기억력이 나빠져 잘 잊어버린다. 함께 결과를 볼까요? 총점이 10에서 15, 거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총점이 16에서 20점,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총점이 21에서 25점, 비교적 스트레스가 심한 편이므로 대책이 필요합니다. 총점이 26에서 30점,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므로 신체 상태에 대한 정기적인 검진과 더불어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자기 진단하신 후에 총점이 31점 이상 매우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으므로 당장 전문의를 찾아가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박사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스트레스의 먼저 해소 방법, 관리 방법은 시간 관리를 잘 하는 것입니다. 시간의 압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과식을 피하고 수분과 영양을 적절히 섭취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서 적절히 영양을 보충해야 하는데, 이 과정 속에서 명상이나 심상 또 이런 다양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네 번째는 산책이나 조깅, 테니스 이런 신체적 운동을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가깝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자신의 처한 상황 또 어떤 일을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항불안제를 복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이 이 스트레스로 말미암아서 만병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행운으로 주어진 인생을 건강하고 행복한 삶으로 디자인하여 함께 행복한 일상을 누리도록 기꺼이 돕고자 저희 행복디자인 심리상담센터는 전화 예약 상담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전화 주시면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